안녕하세요. 부동산단짝 송혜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다가구매매, 원룸 통매매에 대해 준비해봤습니다. 요즘은 초등학생들도 꿈이 건물주라고 하는데요. 월급처럼 꾸준한 현금 유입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다가구 매매를 권해드리는 분들은 은퇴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나 본인의 시간을 자유롭게 쓰길 원하시는 분들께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늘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직장생활처럼 하루 종일 얽매이지 않고 어느 정도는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다가구 매물 먼저 보시겠습니다. 다가구 매매로 아파트 관리비 내지 말고 월세를 받아보자. 이번 영상의 주제입니다. 일단 매물의 위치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서부 신시가지입니다. 여기 전북경찰청, KBS 방송총국, 전북도청 이 부근으로 이렇게 사무실 상가가 형성되어 있고, 제가 1번, 2번, 3번 위치의 road view로 거리 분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의 위치는 이 블럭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부 신시가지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층이 많은 빌라입니다. 이곳은 1번 road view입니다. 이쪽에 수병원이 있고요. 쭉 가시면 여기 롯데마트 있고 이쪽 메인 도로 쭉 뻗어나가는 도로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곳은 2번 road view입니다. 전북도청에서 쭉 올라오는 위치인데요. 이쪽이 우정청이고 이쪽이 서희스타일스입니다. 도로도 넓고 차량 통행도 많고 빌딩도 많아서 거주 인원, 근무 인원도 많습니다. 이곳이 3번 road view이고요. 이쪽이 바로 전북도청이기 때문에 road view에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근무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보시는 것처럼 건물이 즐비하게 있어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2가 1258-15번지, 매매 가격은 8억 3천만 원이고 대지 면적은 290.5제곱미터, 988평, 건축면적 173.63제곱미터, 53평, 연면적 502.95제곱미터, 152평입니다. 주차 대수는 8대고요. 방향은 출입구 기준 동향이고 총 층수는 4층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1년 7월 18일이고 입주 가능일은 즉시입니다. 이곳은 매매를 위해서 주인 세대를 비워둔 곳으로 볼 수 있는 곳이 4층 주인 세대밖에 없어서 영상을 찍으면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계단 입구고요. 제가 계단이라서 빨리 돌리기로 돌렸습니다.
네, 이곳이 현관이고요. 현관 앞에는 작은 침실이 있습니다. 침실 모습이고요. 현관 바로 왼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고요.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4층의 앞베란다입니다. 여기 잘 보이진 않는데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요. 베란다에서 본 거실 모습입니다. 저 부분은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모습입니다. 짐을 빼가셨기 때문에 저 의자 놓은 자리에 냉장고를 넣어두시면 되겠고요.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안방이고요. 안방에 화장대가 있고요. 바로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아까 밖에서 본 베란다 쪽으로 나와 있는 창입니다. 이번에는 복층 2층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은 방 하나와 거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거실이고 이만큼의 공간이 저 방 안쪽에도 더 있습니다. 여기 복층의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도 좁지는 않고요. 여기 바닥 공사되어 있고 이쪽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동영상으로 지나가서 잘 못 보셨죠? 포인트인 거실 복층 사진입니다. 여기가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쪽이 주방, 안방, 그리고 이 안방 옆에 바로 영상에는 못 잡았는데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복층의 테라스고요. 어닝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도 방수공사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4층 테라스고요. 역시 바닥공사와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기 매물의 매매 희망가 8억 3천만 원이고 총 보증금 2억 4천만 원, 근저당 2억 5천만 원, 실입금가는 3억 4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월세 총수입은 264만 원, 월 이자는 73만 원, 월 순수익은 191만 원, 순수익은 2292만 원이고요. 자본 수익률은 6.7%입니다. 룸 구성은 1층에 상가 하나, 원룸 5개, 투룸 2개, 쓰리룸 2개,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가 관리비 내지 말고 월세를 받아보자인 만큼 매물이 위치한 곳에 인접한 아파트 실거래 가격과 관리비를 살펴보겠습니다. 2013년도에 입주한 구 33평형 아파트 실거래 최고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 연평균 관리비 월 14만 7천 원이고요. 176만 원 정도 관리비를 납부하고 계시는 거고요. 2010년도에 입주한 구 35평형 아파트 실거래 최고 가격은 3억 8천만 원입니다. 연평균 관리비 월 15만 2천 원이고 연평균 약 182만 원 정도 관리비를 납부하고 계시는 거네요.
주거환경과 편의시설은 아파트가 확실히 더 좋은 건 사실이지만 현금 흐름이 중요하신 분에게는 다가구 매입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